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음, 모의고사 대비 문항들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해야 할 학년들은 이천이십 학년도 십일월 고이 전국연합 모의고사입니다. 가장 최근에 풀었던 문항으로서 어, 문항들을 다룰 건데요. 여러분이 투표를 하셔가지고 가장 어렵다고 느낀 문항들을 선정해서 여섯 개에서 일곱 개를 해당 연도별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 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번은 음, 어휘 추론이 되겠습니다. 삼십 번 A, B, C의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 on project in the 하면서 시작이 되죠. 부사구가 되면서 여기에서 한번 끊어주시면 되면서 어떤 거라고 하냐면 건설 설립 어, 지어진 환경 속에 있는 프로젝트에서 사람들은 고려합니다. 오형식 동사지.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다고 고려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안전과 기능성을 협상 불가합니다. 협상의 여지가 없습니다. 라고 고려를 한다는 건 협상의 여지가 없다는 말을 잘 잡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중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협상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최고, 최우선됩니다. 당연히 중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하면서 but에 하고 세모 쳐주고 하고 싶은 말 나온다는 거지. The aesthetic of a new project. 새로운 프로젝트의 미학적인 측면, 다시 말해 how it is designed. 어떻게 그것이 디자인, 디자인 되었는지에 대한 이런 미적인 측면은 너무 considered 되어집니다. 고려되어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감을 봤을 때 솔직히 non-negotiable이 당연히 중요하다니까 플러스를 의미를 했었고 플러스가 but을 만나서 뒤집혀지죠. 마이너스의 의미를 간다고 확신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확신하지 말고 한 문장 더 체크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question of how its design affect 이렇게 하면서 질문인데 어떤 질문이야? 어, 어떻게 그것이 디자인이 인류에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질문은 거의 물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즉, 디자인이 어떻게 인간에게 영향을 준다는 질문은 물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관심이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A가 돼서 irrelevant가 된다는 거죠. 그럼 힌트가 두 개가 있다는 거지. 여기 플러스 단어가 but을 만나서 마이너스를 유추하기 때문에 이런 힌트가 되기도 하고 이 뒷문장에 대해서 이러한 이거에 대한 질문, 다시 말해 어떻게 관련되어지에 대한 질문이 거의 물어지지 않는다, 관심이 없다라고 했으니까 irrelevant가 이렇게 유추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때까지 하고 싶은 말이 뭐였냐면 어, safety와 functionality는 중요하게 여겼다. 하지만 미적인 측면은 중요하지 않게 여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봅시다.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은 만들어졌어요. 디자인은 무언가를 highfalutin이라고 나와있죠. highfalutin이 밑에 뜻 나왔을 거예요. 허세를 부린다고 생각한대요. 이 허세를 부리는 걸 일명 뭐라고 한다? architecture, 건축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건축은 differ from building, 빌딩과는 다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마치 확실히 뭐처럼요? 워싱턴 더블유엔씨가 뭐 워싱턴 국립성당이 다른 것처럼요. Local Community Church, 지역 공동체의 교회와 다른 것처럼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제가 보기에는 architecture가 워싱턴 National Cathedral을 의미한다면 빌딩은 뭐를 의미한다? Local Community Church를 의미를 하면서 건축과 빌딩의 개념은 확실히 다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This blah blah가 나왔죠. Blah blah 나온 다음에 between A and B가 나왔네요. Between 어디고 between building, 더욱 일반적으로 between 뭐야? utility가 된다는 거겠지. 이러한 것이라니까 앞에 지칭어가 된다는 거죠. Differs에 유추된 단어가 뭐라고 하냐면 differs가서 유추했잖아. Distinction이 되겠죠. 이때까지 구별을 해놨잖아요. 건축과 건물의 구별은 더 일반적으로 디자인과 실용성이더라. 건축을 다른 말로 뭐라고 지칭하냐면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고 어, 유틸리티 실용성은 빌딩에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couldn't be more wrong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ouldn't be more wrong에 밑줄 쳐주고 별표해 주세요. Couldn't be more wrong, 비교급을 하면서 다시 최상급의 의미를 부여한다고 했죠. 부정어 플러스 비교급은 최상급의 의미라는 거죠. 더 틀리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건 A가 제일 틀렸다라고 한다는 거죠. 제일 잘못되었다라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때까지는 앞에까지는 어떻게 이야기했어? 건축과 건설은 건축과 건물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건축의 상징이 디자인이었고 건물의 상징이 실용성이었는데 이 생각은 잘못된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여기서 일종의 bridge, 어, 색깔 한 번만 바꿀게. 여기서 bridge가 일어난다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글의 흐름이 전환됐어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지. 그 다음 문장 들어갑시다. More and more we are learning that, 우리는 더욱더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어진 환경의 디자인들은 중요합니다. 라고 배우고 있어요. 즉 자동사 matter는 중요하다는 건데 어떻게 중요합니다? 너무 심오하게 중요합니다. So that 구문이네요. 그 결과 안전과 기능성은 must not be our only urgent priority. 어, 아까쯤에 위에 강조했던 거잖아. 안전과 기능성만이 우리의 유일한 긴급한 우선순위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럼 다시 말해.
Safety와 약자 쓸게. Functionality도 물론 중요했지만 애들이 뭐는 아니었어요. 유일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그 다음 거 들어갑시다. All kind of design element. 뭐 디자인 요소의 모든 종류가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의 경향에, 경험에 영향을 미쳐요. 구문 숙어 보이죠? Not only 표시하고 but also 표시하죠. 환경의 영향뿐만 아니라 그들 자체의 영향에 영향을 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들은 비례합니다. 우리의 인지죠. 즉 앞에 이 단어인 것 같은데 influence 때문에 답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Shape밖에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여기 여기 영향을 준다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의 인지, 감정, 행동, 심지어 우리의 웰빙, 건강, 안녕 등에도 형성을 합니다. 그들은 사실상 건설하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의 감각까지, 정체감까지 형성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되고요? 어, relative shape에서 오 번이 되는 케이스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다시 내용 정리를 하자고 하자면 안전성과 그 다음에 기능성이 우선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안전성과 기능성이 중요했었지만 사실상 뭐는 했어요? 미학은 무시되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안전성과 기능성이 다른 말로는 뭐를 상징을 하고 빌딩을 상징을 하고 미학은 건축을 상징을 하다가 어떤 구문에 있어서 couldn't be wrong의 의미에 있어 couldn't be more wrong에 있어서 의미가 화제가 전환이 되죠. 뭐만 중요한 게 아니다. 애도 중요하지만 미학도 중요하다로 어감이 바뀌게 됩니다. 왜 바뀌게 되냐면 미학이 누구에게 중요한다? 우리의 뭐 인지적 측면, 그 다음에 뭐였더라? 본문에 나왔던 게 인지적 측면, 뭐 감성 측면, 그 다음에 행동 측면, 더 이상 우리의 정체성 측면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지문에 다룬 내용이었고요. 꼼꼼히 복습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시험 범위가 많은 만큼 여러분들이 크게 마음을 드셔서 좋은 기말고사 성적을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